안녕하세요, 학부모님. 최선학원 고등부 엄민재 선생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문현고 영어 내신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 년 문현고 내신 최신 경향에 대해 살펴보고요. 그에 따른 각 영역별 출제 경향을 말씀드린 후에 대표적인 기출 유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끝난 후에는 아이들이 디아이비에서 어떤 단계로 어떤 과정으로 내신 대비를 진행하는지에 대한 내신 플로우 영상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문현고 내신 경향입니다. 왼쪽은 일 학년, 오른쪽은 이 학년 시험을 분석한 자료이고요. 일, 이 학년 모두 교과서, 모의고사, 듣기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교과서 외의 영역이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문현고는 교과서뿐만 아니라 교과서 외의 범위 또한 꼼꼼하게 대비가 되어야 합니다. 얼마나 그것을 확실하게 대비해 주느냐에 초점을 맞춰주세요. 시험 영역별 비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학년과 이 학년의 시험 배점과 점수 문항의 차이는 크진 않지만 범위는 일 학년보다 조금 늘어났어요. 이 학년 교과서 외 영역은 모의고사 문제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를 통해 문현고는 내신에서 수능을 함께 공부시키고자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내신을 열심히 공부했었던 저희 학생들이 내신뿐만 아니라 모의고사 점수 향상에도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일 년 동안 저희 내신 플로우를 잘 따라오면 수능 점수 또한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범위가 늘어나서 실제로 학생들이 학습하는 데 있어서 체감 난이도가 높아져가지고요. 체계적으로 공부하지 않았던 그리고 주먹구구식으로 공부했던 학생들의 경우에 적응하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갑작스럽게 방대한 양을 어, 체계적으로 공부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어떤 부분을 덜 공부해야 하고 어떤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부해야 하는지, 그리고 혼자 그것을 하기엔 좀 힘들기 때문에 전문적인 선생님이 꼭 있어야 됩니다. 저희 최선학원은 최신 삼 개년의 기출문제를 철저하게 분석해서요. 내신 범위 응용 및 적용이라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것을 학습하고 반드시 해야 하는 공부만을 지향합니다. 또한 한 가지 더 큰 차이점은 어휘 중요도의 증가입니다. 일 학년 때는 육 점 구 퍼센트 정도였고 이 학년 때는 일 년 내내 거의 두 배 이상의 퍼센트 증가를 보여주고요. 문항수도 늘었습니다. 수능이나 내신 두 영역에서 이제 일 등급의 핵심은 어휘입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요. 단순 암기로 시험 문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맞는 일은 어렵지 않았어요. 그러나 앞으로는 이것도 쉽지가 않을 것이에요. 왜냐하면 작년에 대치동에 계셨던 선생님들께서 대거 문현고로 이동하셨거든요. 문현고의 시험 추세가 어휘뿐만 아니라 문장 구조의 변형을 해서 새로운 문제 같은 느낌이 든 바로 큰 이유가 이것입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당황했어요. 그것까지 대비할 수 있는 곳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영역별 출제 경향과 대비 전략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듣기 독해 영역, 어법 어휘 영역, 서술형 영역으로 크게 나누어 보겠습니다. 듣기와 독해 영역은 대부분 모의고사 유형으로 나오는데요. 듣기 영역에 서술형이 나온다는 것, 그리고 독해 영역에서 알 수 있는 것 혹은 없는 것 고르기 문제는 문연고의 특징입니다. 작년에는 이런 유형이 아닌 아주 평이한 문제들로 많이 나왔는데 이런 유형은 매번 나오는 문제 유형이기 때문에 알맞은 대비 방법이 필수이고요. 저희는 제가 직접 범위에 맞는 문제를 출제하고 함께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대비합니다. 어법 어휘 영역에서는 당연한 말이겠지만 탄탄한 어법 어휘 실력이 필수입니다. 다만 어휘 구조 변형이 많기 때문에 문제가 변형되더라도 당황하지 않을 진짜 실력이 필요합니다. 문제 유형, 유형은 고르게 출제되어 어법상 틀린 것 고르기, 바르게 고치기, 적절성 판단, 적절한 어휘 고르기 유형으로 출제되고요. 이 문제 유형들은 일 학년 때도 시험에 나온 유형이라서 새롭게 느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지문의 변형 수준이 높아지기 때문에 변형에도 대처할 수 있는 실력이 요구되고요. 영영풀이, 예문 활용 등 어휘의 세세한 학습이 필요합니다. 더불어 서술형 영역에서는 일 학년 때 어순배열의 문제가 지배적이었다면 이 학년 때는 우리말로 적기, 요약문 혹은 주제문 완성 등의 다양한 문제가 출제되고요. 지문, 지문의 내용을 보다 깊게 이해한 것을 바탕으로 난이도가 좀 더 높은 우리말 해석 없이 어법 구문 실력을 갖추어야 풀 수 있는 변형 영작 문제가 출제돼요. 즉, 핵심 어법, 탄탄한 어법 실력을 요하는 영작이 나옵니다. 그래서 핵심 어법을 응용할 수 있어야 고득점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영역별 대표 출제 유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듣기는 모고 두 세트에서 출제하고요. 일 학년 때보다 범위가 늘어요. 그리고 서술형 문제가 출제되니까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하고요. 자, 문제를 살펴보시면 이런 문제인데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듣기를 들으면서 정보를 적어 내려갈 수 있는 note-taking 능력 또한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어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유형은 비슷해요. 틀린 것 고르기, 바르게 고치기 등이죠. 다수의 변형된 영작 문제가 출제되니까 기본적인 어법 어휘가 탄탄하게 자리 잡혀 있지 않은 학생들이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법상 틀린 것이 포함된 두 개를 골라서 고치는 문제가 나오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어휘입니다. 어휘 비중의 증가로 다수의 어휘 응용 문제가 출제되었어요. 문제 유형은 거의 비슷하지만 정확한 대비를 위해서 변형에 대비되어야 하고요. 주로 둥-, 동반의어, 그다음에 혼동어 위주로 출제되기 때문에 어휘 실력의 확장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대표 유형의 일 번, 이 번의 경우에 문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단어의 예문 활용 문제가 출제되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 지문에 나온 even이라는 어휘가 원문에 나오지 않은 변형된 단어예요. 그리고 글의 정확한 내용 이해를 바탕으로 해야지만 이 단어를 도출해낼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어휘의 의미 그리고 다양한 의미까지 준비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서술형의 경우에 다양한 문제 출제는 기본이고 단순 암기에서 벗어나서 단어와 어법 구문을 활용해 문장 구성하는 능력이 필요하니까 꼼꼼한 서술형 대비가 필요한 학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일 번 유형은 한글이 주어지지 않고 배열하라는 문제인데 이 답이 원문을 변형한 영작 문제예요. 그래서 탄탄한 어법 실력이 있지 않으면 해결하기 힘듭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서술형 문제가 출제됩니다. 급격하게 난이도가 증가한 문현고 내신을 대비하기 위해서 어, 내신 플로우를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맡고 있는 문현고 대비반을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요. 중상위권 학생들의 경우에는 시간 낭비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최대한 영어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최상위권 유지를 가능케 하는 최적의 수업 환경, 자료 및 테스트를 제공하고요. 상위권의 장점인 성실성을 탄탄한 구문어법 실력 향상으로 무장시켜서 서술형이 가장 쉽고 확실한 변별력 확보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게끔 준비합니다. 중하위권 학생들의 경우에는 등급 상승을 목표로 하고요. 특히 범위가 많아지고 변형이 많아져서 모든 문항 암기가 힘들기 때문에 핵심 문장을 위주로 서술형에서 부분 점수 또한 최대한 챙겨갈 수 있도록 최소한 첫 문장만 봐도 이 지문의 주제가 뭐고 내용이 기억이 나도록 하는 것이 효과적이기 때문에 반복 학습을 지향하며 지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내신 플로우를 시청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선어학원 엄민주 선생님이었습니다.